텐키리스저소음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82키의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무선 블루투스 5.0과 RF 2.4GHz, USB Type-C를 통해 다양한 기기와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Artlist.io.
저소음 기계식 스위치와 45g 균등 키압으로 타격감이 쫀득하면서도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 가능하며 높이 조절 받침대와 미끄럼 방지 패드로 안정감이 뛰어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충전식 배터리와 긴 사용 시간, quick swap 스위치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있어 실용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색상 조절과 무게감이 적당하며 손이 아프지 않고 가벼운 사용감에 매우 만족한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용성과 편리함, 그리고 조용한 타이핑 경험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